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 오늘이 화요일이죠. 저는 오늘 아침에 좀 여덟 시에 나왔어요. 여덟 시에 나와가지고 에스엠 세븐, 그 다음에 오피러스 부산으로 탁송 보내야 돼가지고, 제가 사실 어제 보냈어야 되는데 못 보내가지고 일찍 지금 보내느라고 좀 나왔는데요. 그리고 이 차량 또 그랜저 뉴 럭셔리, 우리 구독자님들 요즘에 최고 많이 찾는 차량 엘피지 차량이잖아요. 에, 또 가져왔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삼 개월 전에 안성에 그 애가 넷이더라고요. <laughs> 엄청 많던데, 그분이 이제 뭐 가성비 때문에 기름값 때문에 사가셨는데, 마침 또 뭐 직장이 뭐 해외로 가게 돼가지고 어 식구 전부 다 네 명, 여섯, 여섯 분이서 캐나다로, 캐나다로 이제 이민 간다고 해가지고 이 차를 또 매입을 해, 해 줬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분은 이제 이, 이 차량을 어, 자기가 매입해가지고 플러그, 앞에 플러그 세 개 하고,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이 있어요. 이 차는 원래, 원래 없어요. 근데 크루즈 컨트롤을 순정으로 교환을 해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정비도 웬만큼 다 해놔가지고 타는 데는 전혀 지장 없다고 뭐 이야기를 하는데, 보니까 뭐 그 친구가 워낙 성격이 꼼꼼해가지고 어, 관리는 잘 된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제가 갖고 있을 때보다 더 좋아져서 집 나가가지고 더 <laughs> 철 들어갖고 온 것 같은데 <laughs> 농담이고요. 자, 그러면은 스펙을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이천팔 년에 구 년 형식이에요. 그 다음에 엘피지, 엘피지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체는 보니까 미세누유는 하나도 없네요. 지금 성능을 받았는데, 근데 이제 단지 뭐가 있냐, 사고, 사고가 좀 많아요. 사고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사고가 있더라고요. 근데 뭐 솔직히 중고차라는 거는 사고라는 개념은 어차피 뭐 다 수리를 해놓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키로수, 연식, 사고, 그걸로서 가격이 이제 형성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제 가격도 형성되고, 뭐 알고 사면은 이 중고차라는 게 기분 문제더라고요. 또 내가 이 차를 살 때 사고가 있냐 없냐, 그리고 뭐 키로수가 많냐 적냐, 어떠한 뭐 그 엔진 상태가 뭐 좋냐 안 좋냐, 오일이 갈았냐 안 좋냐, 그런 차이지, 이게 뭐 솔직히 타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합리적으로 가격이 맞으면은 그게 뭐 중고차 잘 사는 거죠. 가성비고. 자, 그러면은 또 저 이제 외관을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외관도 보시면은 가출했다가 어? 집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는데 더 좋아졌어요. 보니까 어, 라이트 보세요. 라이트 백화현상 없이 깨끗하고 그릴도 정말 깨끗합니다. 전에 얘기했듯이 그릴하고 그 다음에 라이트만 깨끗해도 차가 이뻐 보이고 새거로 보이잖아요. 이거 현대마크도 깨끗하고 양쪽 몰딩도 뭐 해지거나 까지거나 기스난 것도 없어요. 그리고 안개등, 안개등도 백화 현상 없고요. 반바, 반바 봅시다. 반바는 약간 여기가 좀 뭐랄까 조금 단차는 좀 있네요. 근데 뭐 전혀 이상 없어요. 이쪽은 괜찮고, 그것 때문에 어떻게 잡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리고 본네트, 본네트도 돌튀긴 자국은 조금씩은 있는데 현재로서는 뭐 슬림 현상이나 문콕이나 돌튀긴 건 없어요. 양호합니다. 그리고 휀다, 휀다도 문콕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타이어는 곧 새 거네요. 새 거. 휠 깨끗하고, 백미러도 뭐 깨진 건 없어요. 근데 여기가 약간 뭐 깜밥처럼 약간 뭐 묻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앞문, 앞문은 문콕이 여기 딱 하나 있네요. 살짝. 그리고 뒤에, 뒷문은 뒤도 문콕이 아니라 그냥 터치 자국이네요. 뭐가 좀 눌려가지고 터치한 자국은 있어요. 뒤에 휀다, 휀다 같은 경우는 문콕 없이 깨끗한데 여기가 살짝 모기 물린 것처럼 조금 있네요. 여기가 좀 있고, 그 다음에 타이어는 새 거예요. 새 거. 네 개가 다 보니까 휠도 깨끗하고, 이 차는 제가 가져와서 자동 세차만 했는데도 이 정도 뭐 깨끗합니다. 뭐 얼마 안 돼서 가지고. 그리고 뒤에 시그널도 밤 되면 되게 예뻐요. 이게 엘이디라 뭐 뉴 럭셔리이기 때문에 밤바도 센서 네 개 돼 있고 몰딩 양호합니다. 까진 것도 없고 잘라진 것도 없고. 그 다음에 마후라 두 개 보이시죠? 그리고 단차도 없고 깨지거나 기스난 것도 없고 양호합니다. 트렁크 엘피지 차죠. 자, 타이어 이때만 해도 뉴 럭셔리이기 때문에 오토바이 타이어고요. 뭐 곰팡이 쓰거나 녹슨 건 없어요. 근데 약간 먼지는 조금 있네요. 먼지는 감안하시고. 자, 그러면 어, 현대마크도 깨끗하네요. 그리고 트렁크, 트렁크는 여기가 좀 두 개 딱 그 터치한 자국이고 그 위에는 양호합니다. 깨끗하고요. 휀다, 휀다도 문구 없이 깨끗하고 여기가 약간 올라오네, 녹이. 그리고 타이어는 새 거고 휠 쫙, 어, 여기가 조금 기스가 있네요. 그리고 뒷문, 뒷문은 깨끗합니다. 문구 없이. 앞문도, 야, 앞문도 문구 없이 하나도 없네. 그때 제가 손, 손을 다 봤을 거예요. 그리고 백미러도 기스 없고, 휀다도 문구 없이 양호해요. 그 다음에 타이어 새 거고 휠은 조금 있고, 대체적으로 외관이 깨끗하네요. 외관이 깨끗하고 문구도 별로 없고 라이트 깨끗하고 상태는 좋은데요. 저쪽 사고 외에는 뭐 미세누유도 없고 아주 정말 가성비 최고로 생각합니다. 자, 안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안에도 보시면은 우드 돼 있죠. 그리고 우드 손잡이, 윈도우 스위치 네 개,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그리고 문 열고 닫고 스위치가 여기 있고요. 저, 주유구하고 트렁크, 오우, 제이비엘 오디오도 가졌네. 그 다음에 엘피지 스위치 있고, 전동 시트는 작동 잘 됩니다. 아, 여기가 좀 약간 해졌어요. 여기만. 여기, 여기 양쪽인데 여기 위에만 그렇네. 다행히. 그리고 가운데는 깨끗해요. 그리고 팔걸이도 깨끗하고 조수석은 양호합니다. 아, 전동 시트가 여기도 있어요. 여기, 여기도. 여기. 옵션이 좋네. 엘피지 차량 치고. 자, 안에 들어가 설명해 드릴게요. 엘피지 차량 치고 이 정도면 옵션이 정말 좋은 거예요. 어, 핸들 리모컨도 되고, 그리고 키, 리모컨 키 되어 있네요. 엘피아이가 꺼진 다음에 시동을 항상 걸어야 됩니다. 그리고 열선, 열선 시트, 씨디, 제이비엘 사운드 가졌고요. 프로티 에어컨, 그리고 우드 핸들, 핸들 리모컨. 이게, 이게 이제, 이게 크루즈 컨트롤 순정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편하죠. 고속도로에서는 딱 백 킬로미터면 백 킬로미터만 딱 누르면은 앞에 장, 장애물만 없으면은 그냥 백 킬로미터 악셀 안 밟고 쭉 갈 수 있는 게 크루즈 컨트롤이잖아요. 브레이크 밟으면은 무조건 풀립니다. 그거는. 예, 우드 돼 있고, 저도 고속도로 주행할 때 간혹가다 그걸 사, 많이 사용하는데, 그 이씨엠 룸미러, 어, 하이패스 사제로 달아놨네요. 그리고 뭐 옵션이 좋아가지고, 자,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뒤에도 보시면은 우드 돼 있죠. 우드 손잡이, 윈도우 스위치 여기 있고요. 제이비엘, 뒤에까지 제이비엘 오디오가 돼 있네. 이거 신차 가격이 꽤 비싼 거예요. 엘피지 차량 치고. 자, 가죽 시트는 뒤에는 또 양호하네요. 사용감 별로 찢어진 것도 없고 해진 것도 없고. 오, 뒤에 또 열선까지 있네. 열선까지. 이 뒤에까지는 제가 이제 가격면에서 이 뒤에까지 만약 안 된다면은 저 이거는 진짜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뭐 뒤에까지는 가격면에서 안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나오면은 다행이고, 불이 안 들어오는데 한번 제가 이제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좀 이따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사물함 공, 야, 이거 시가책도 여기도 있고 두 개나 있네. 사실 옵션은 끝내줍니다.
어, 공조 시스템도 정상으로 되어 있고, 시가체 여기 십이 볼트 여기도 또 있고 두 개나 되어 있어요. 벌집 매트, 천정 깨끗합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그 자동 세차만 해가지고 이제 엔진 세차는 안, 안 됐어요. 안 돼가지고 만약에 뭐 계약을 하신다 하면 엔진 세차를 한번 해드릴게요. 해드리고 엔진 소리도 플러그를 갈아서 그런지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이 엘피지 차량 같은 경우는 그 가솔린 차하고 약간 엔진 소리가 소음이 좀 틀려요. 이게 이제 약간 착착착 소리 좀 더 나더라고. 그리고 이제 에, 가장 중요한 게 플러그 배선만 잘 교환하면은 찐빠는 안 해요. 예, 가솔린으로 틀려가지고. 그리고 우리 차라는 거는 저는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세 가지를 꼭 실행한다고 하잖아요. 제가 오 분 주행해서 이 차가 잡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그러면은 이제 웬만한 기능을 다 알고, 두 번째는 또 오일을 의무적으로 갈아서 제가 사만 오천 원 갈, 카센터 갈 필요 없습니다. 저희한테 중고차 연구소에서 차를 구입한다 하면은 카센터는 갈 필요 없이 오천 킬로미터마다 갈으면 돼요. 엔진오일 오천 킬로미터 때 카센터 가면 됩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는 또 지정 공업사에서 무조건 의무적으로 떠가지고 뭐 소모품이라든가 그 다음에 미세류가 있는지 없는지 오일이 새는지 아닌지 그걸 점검해서 드리기 때문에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그게 또 장점이죠. 지금 사고가 있든 없든 키로수가 많든 적든 그랜저 뉴 럭셔리에 이백, 삼백 이하짜리는 없어요. 중고차 연구소, 전국에서 중고차 연구소에서만 만들 수 있는 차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차량 역시. 아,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은 계약금 삼십만 원 넣으시고 탁송 받으셔도 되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아, 중고차 연구소 이 등은 의미 없다 했지 일 등 하셔서 정말 요즘에 기름값 비싼데 이런 소자본을 가지고 예, 산다는 것도 큰 메리트입니다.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알선 수수료 안 받고요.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그리고 요즘에 기름값이 상당히 올랐잖아요. 그리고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뭐 타고 계신 차 전화 주시면은 이삼십만 더 드리고요. 폐차도 전국 어디든 달려가서 대행을 해 드리겠습니다. 어제도 에쿠스 하나 또 가져와서 폐차를 대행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너무 이제 완연한 봄 같습니다. 어, 밖에 보니까 이제 들판을 보니까 거름들이 막 이렇게 쌓여 있더라고. 이제 뿌리려고. 새싹도 엄청 많이 돋아났어요. 뭐 산수유라든가 이제 정말 보기가 좋더라고요. 기분도 상쾌하고. 자, 하여튼 봄같이 좋은 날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중고차연구소. 자, 저는 이상 리뷰를 마치고요. 또 다른 가성비 좋은 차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